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긴 소매 차림이 어울릴 정도로 날이 부쩍 선선해졌습니다. 아침 기온이 20도를 밑도는 곳이 많은데요. 하지만 한낮에는 여름 햇살이 강하겠고 기온도 크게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8도, 광주 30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현재 별다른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자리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한편 오늘 새벽 타이완 타이베이 북동쪽 해상에서 17호 태풍 도라지가 발생했는데요. 크기가 작고 강도도 약한 모습입니다. 앞으로 북동진할 것으로 보이고요. 4, 5일 후에는 태풍의 위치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낮 동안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8도, 대전 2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기온 광주와 대구 30도, 부산 28도 등으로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한낮에 속초와 강릉, 울진 모두 25도로 예상돼 낮 동안에도 선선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2에서 3m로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지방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